그의 이름은 잘생긴남자. 아침부터 거울 앞에 서 있어. 오늘도 멋져 혼자 말하며 계속 잘생겼다 우긴다네.
반갑습니다. 잘생긴 남자입니다.
사람들은 웃고 있지만 계속 외친다. 난 잘생겼어.
시장은 언제나 어렵습니다. 사실 어려워 보입니다. 그러다가도 간혹 쉬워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공부를 하지 않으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회는 언제나 기다리는 사람에게만 보이게 됩니다. 근데 참 재미있는 것이 뭐냐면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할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어떻게 주식을 공부해야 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17년 동안 저는 많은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참 많은 인간 유형을 경험했습니다. 배울 만큼 배운 사람이 있었는데 주식 공부하는 방법을 모른다고 하더군요. 진짜 몰라서 모르는 건지 알면서도 동정심을 유발하기 위해서 그러는 건지 그 진위는 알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지 못했기 때문에 정말 공부하는 방법을 몰랐을 수도 있습니다.
잘생긴남자 자꾸 눈에 띄어. 늘 자신만만 믿을 수가 없어. 그런데 묘하게 끌려. 왜인지 몰라. 이 남자와 모든 걸 이야기하고파. 어떻게 말할까, 들어줄까. 하나씩 던져봐. 뭐라도 말해봐.
세상 만사 모든 것이 누군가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학창 시절을 생각해 보세요. 공부 잘하는 애들에게 너는 어떻게 공부하냐고 물어보면 잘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명쾌하게 가르쳐 주는 사람은 없습니다. 인간은 원래 남에게 가르쳐 주는 것에 대해서는 인색합니다. 결국은 혼자서 그 방법을 찾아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세상은 냉혹합니다. 또한 어디에다가 하소연할 수도 없습니다. 자본주의는 원래 배운 만큼 아는 만큼 가져가는 거예요. 무엇을요? 돈을 가져갑니다. 트레이딩은 어디 가서 배울 수 있는 그런 수준의 학문이 아닙니다. 지식이 아닙니다. 쉽게 말해서 전쟁터에서 넌 어떻게 그렇게 생존력이 좋은 거야 라고 묻는 것과 같습니다. 엄밀히 따지면 지식이 아니죠. 오랜 세월 터득한 본능으로 행동하는 겁니다. 그게 트레이딩입니다.
그의 이름은 잘생긴남자. 스스로 말해 난 잘생겼어. 계속 우기지 물러서지 않아.
그럼 뭐해 이제는 늙어버린 매력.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다른 사람에게서 방법을 찾지 말고 비법을 물어보지 말고 근본적인 문제인 시세란 무엇인가, 가격이란 무엇인가, 여기에서부터 심도 있는 고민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주식 공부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는 무엇이 문제인가, 나의 문제는 무엇인가, 일종의 자기 성찰이죠. 끊임없이 자신을 반성하면서 겸손해지는 자세를 터득하셔야 합니다. 겸손의 대상은 언제나 마켓입니다. 시장입니다. 그럼 오늘의 코멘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의 영상은 투자의 바이블입니다. 그럼 바이.
이 남자의 놀림은 날카로워. 출도면 미라지 세심하지 더 듣고 싶어. 그와 함께 온갖 이야기하고파. 말해봐 들어줄까 한마디씩 던져봐.
그의 말엔 무게가 있어. 마치 깊은 지혜의 샘처럼 사람들은 가만히 귀 기울이고 그의 자부심을 때론 웃으며 받아들이지.
그의 말 한마디 모두가 귀 기울여. 간혹 진지한 척하는 모습이 웃겨. 하지만 그가 웃으면 모두 따라 웃어. 그의 매력은 끝없이 커져가.